반갑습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분들 코식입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 지금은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기점으로 일요일 이천육백오십구 원 이 점 칠 퍼센트 정도까지 좀 하방을 하고 있는데, 얘가 이제 십일월 달 거래량 들어오면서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중요한 상단 맥점을 돌파하는 구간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자, 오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얘가 음봉이 한번 나오지만 지금 여기를 지지해준다면 다시 한번 위에서 거래량 쌓으면서 어떻게 돼요? 한번 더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그러한 파동을 만들 수 있다 생각을 하는데, 자, 주봉상으로 봤을 때, 자, 이제 저희가 오늘 딱 빼놓고 얘기를 할게요. 이제 사월달 이 바닥권에서 어떻게 했어요? 자, 한번 이제 바닥권에서 거래량 들어오니까 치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똑같아요. 이 비슷한 위치에서 어떻게 돼요? 자, 매도 물량 나면서 또다시 지금 흘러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지금 현재 구간만 보자면 시월달 거래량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사월달, 오월달처럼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최소한 저는 여기만큼은 이제 얼마예요? 자, 가격대로만 보자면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대예요. 자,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대에서 지금 뭘 만들 거다? 매물대를 만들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이제 두 번의 파동에 걸쳐서 이 두 번의 파동 걸쳐서 올라갈 때 여기서 맞고 떨어질 수도 있겠죠. 자, 여기 이 맥점에서 맞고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미 저희가 바닥까지 다 다져졌고, 지금 여기 이제 지금 좀 특이한 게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여기 이 구간, 자, 이월달과 이 현재 구간은 다르다 생각해요. 유월달과. 왜냐? 여기서는 뭐가 터졌어요? 거래량. 제가 늘 말씀드렸죠, 구독자분들. 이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매물대가 만들어진 것과 다름이 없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저희 예비 구독자분들 그리고 홀더분들은 내가 진입을 해? 아니면 조금 더 관망을 해? 조금 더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처음 저희 구독자분들께 잡아드렸을 때 이 천오백육십 원에서 지금 얼마예요? 자, 천육백 원에 잡아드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지금 이 화살표 따라서 지금 계속해서 하방을 하다가 원래 지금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여기서 저는 맞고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여기 여기 이제 추세 다 왔기 때문에. 그런데 그 추세를 돌파하는 거래량 터졌잖아요. 그러면 그때 제가 잡아들어서 지금 이 차 수익 먼저 들었었는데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자, 잠시 좀 크게 볼게요. 얘가 이미 여기 추세선을 밟고 올라왔어요. 그러면 여기 맥점에서 지금 밟고 다시 한번 어떻게 될 가능성이 커요? 거래량만 다시 한번 이 거래량 땅 땅 땅 나면 땅 땅 땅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이 버추얼 이 프로토콜 지금 내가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집을 해야 되는 건지, 관망한다면 어디까지 관망해야 되고 매집한다면 어디 저점에서 잡아야 되는 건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잡아드릴 거니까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제가 대응도 다시 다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주시고 네 시간 봉으로 먼저 한번 보기 전에 주봉상으로 볼게요. 얘가 제가 말씀드렸죠. 사월달에서 오월달 지금 여기 여기에 지금 거래량 폭발하면서 들어왔는데 여기 뒤에서 매도 물량 막 이만큼 나간 흔적이 없네요. 없다니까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평균적으로 보기에 여기 이 현재 구간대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쌓였다. 얼마 구간대요? 이천 원에서 이천팔백 원대, 이천 원에서 이천팔백 원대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그럼 여기 올라온 만큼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최근에 아래 꼬리 그렸던 것처럼 여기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 근데 그 매도 물량을 굳이 거래량 들어오면서 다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제 다음 주가 중요하다 했던 게 이제 여기 고점에서 매물대를 만들고 가려면 이제 다음 주 이제 언제부터? 월요일부터 이 거래량이란 게 들어왔을 때 어떻게 돼요? 올라간다. 왜냐? 지금 코인들이 호재가 없어서 올라가지 않는 게 아니에요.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올라가는 코인들이 많다는 건 지금 여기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지금도 이 업비트 상단에 거래량 일 등을 차지하고 있을 만큼 시장에 유동성이 씨가 말랐다. 유동성이 씨가 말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려면 뭐가 필요하다? 이제 다른 코인들은 유동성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 유동성을 얘가 전부 다 흡수를 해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월요일 이제 여기서 지지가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가능성도 열어둬야겠죠. 그러면 제가 말하는 바는 여기 우리가 좀 보수적으로 보자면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까지는 다시 한번 열어둬야 될 수도 있다. 그런데 그런데 여기 고점에서 다시 한번 매물대 만들면서 고점에서도 안착을 할 수 있고 여기 바닥 구간 여기서도 안착을 해서 매물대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여기 얘네가 지금 여기 만들었던 여기서 거래량 터진 것보다 현재 시월달 말에서 십일월달 터진 거래량이 훨씬 더 많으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정할 때 저는 여기 이천육백 원에서부터 지금 내가 이천팔백 원에 진입을 하냐 아니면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까지 기다리고 진입하냐 그 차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이 거래량이 한 번에 다 빠져나가진 않아요. 업비트 지금 거래량 일 등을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제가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건 결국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자, 매도 물량이 나와도 현재 구간에서 버텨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육백 원에서 여기 이천팔백 원 사이에 다음 주에 뭐가 될 수 있어요? 조금 횡보가 나올 수 있다. 횡보하면서 거래량만 계속 쌓이면서 여기 이 물량들이 저는 개미들이 다 빠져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충분히 나쁘지 않아요. 왜냐? 저는 여기 이 봉을 세웠던 걸 생각을 한다면 이 세력들이 여기 먹고 나가진 않는다. 그러면 여기서 나가는 애들은 뭐냐? 내가 조금 더 삼 퍼센트에서 뭐 사 퍼센트 더 먹겠지? 더 올라가겠지 생각하고 단기적 관점에서 이 단타 관점에서 진입한 분들이 전부 다 물렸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이 한 시간 봉으로 볼까요? 자, 보시죠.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나오잖아요. 자, 여기서 이탈을 하니까 지금 뭐가 들어요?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나가지 말는 게 맞고, 여기서도 이천육백 원 크게 무너지지 않고 맞고, 여기서도 다시 한번 여기 이 파란색 맥점, 자, 크게 볼까요? 이 파란색 맥점이 무너지지 않게 전부 다 막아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매도 물량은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지만 그 물량을 누가? 이 세력들 그리고 이 고리들이 전부 다 받아주고 있다는 건 다시 한번 여기 물량대에서 뭐예요? 한 번 더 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필요해요. 호재거리는 벌써 나왔고 사 분기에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말한 것처럼 추가적인 호재가 나왔을 때는 이제 그때 다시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는 거지, 지금 여기서 쌓아간다는 건 뭐예요? 추가적인 이제 매집세가 들어와서 현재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 들어올려서 다시 한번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처럼 어디예요? 여기 물량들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까지 적어드릴게요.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까지도 다시 한번 계속해서 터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 위에가 열려있기 때문에 여기만큼 또 우리가 목표를 하고 여기를 내가 노리고 들어가도 된다는 거예요. 단지 현재 시장 자체가 뭐가 크죠? 이 변동성 자체가 워낙 크죠. 이 변동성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혼자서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버추얼 프로토콜 매수가 매도가 일 차적으로 잡아드렸죠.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금도 저희가 이때 추세 돌파할 때 잡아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 추세가 확실하게 나올 때 제가 매매 타점 다시 한번 잡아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버추얼 프로토콜 좀 끌고 하지 마시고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숫자로 몇 번입니까? 일 번. 숫자로 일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다시 한번 제가 이 버추얼 프로토콜 매매 타점과 가격 전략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싹 다 긁어서 잡아드릴 거니까 혼자서 하지 마시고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숫자로 일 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이제 버추얼 프로토콜 한번 잡아드렸고, 지금 저희 구독자분께서 좀 문의가 많던 게 얘일 거예요. 유에스링크. 지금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유에스링크 지금 이 바닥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이 현재 구간에서 흘러 내려왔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기대하는 것처럼 뭘 안 쏠 가능성이 높아요. 요거 자, 십일월 삼일 내일이요. 자, 내일 세 시까지 말입니다. 그러면 얘가 세 시까지 뭘 안 쏠 가능성이 높아요? 상패빔 안 쏠 가능성도 높다. 그랬을 때 내가 지금 이거를 진입을 해야 되는 건지 조금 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머리가 많이 아프실 것 같은데, 저는 진입을 안 된다 생각해요. 왜냐면 자, 이거 전부 다 지금 세력들이 다 나간 거로 저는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여기 지금 보면 이 세력들이 전부 다 나갔고, 차라리 얘네가 이 스왑을 하고 들어오는 걸 저희는 기대를 해야죠. 이 스왑에서 이제 코인 명을 좀 바꾸고, 그리고 저는 호재거리는 끌고 갈 거라 생각해요. 단지 얘네가 다시 한번 이 한국 거래소, 우리나라 거래소 뭐 빗썸, 코인원, 업비트에 상장을 할 수 있냐 없냐 그 차이지, 결국에는 끌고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뭐 유에스링크라든지 다른 코인들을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현재 거래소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얘가 지금 진입했던 사람들로 지금 매도 물량이 좀 panic buy panic sell이 많이 나왔는데, 얘가 이십사 시간 안에 갑자기 오백 원, 육백 원까지 쏜다? 그거는 이제 뭐가 필요하다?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필요한 건데, 혹시라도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 이거 추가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특히 차트만 보더라도 어떻게 돼요? 이 바닥까지 그냥 끝까지 내려버렸어요. 어디까지? 육십 원까지. 저 이렇게까지 차, 이제 상패빔 안 쏘고 내려온 건 처음 보긴 하는데, 뭐 여기서 극적으로 새벽에 다시 한번 이렇게 상패빔을 쏠 수 있겠죠. 그런데 얘가 지금이 아니라 이 새벽에 쏴버리면 우리 구독자분들 제외하고 이 새벽에 이걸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다니까요. 그랬더니 눈 떴더니 일곱 시부터 여덟 시에 갑자기 이제 갑자기 새벽 사이에 체결돼서 날아가 버리고 내가 못 팔고 나는 끝났다. 이런 경우도 또 생기, 생기기 때문에 유에스링크 자체가 굉장히 좀 리스크가 크다. 특히 한 시간만 보더라도 한번 반등 나오려다가 지금 여기 이 백 원도 못 지키고 계단식으로 내려왔거든요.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내가 진입을 하려면 또다시 백 원대 뚫어야 되고 또다시 백육십 원대 뚫어야 되고 또다시 이제 이백 원대 뚫어야 돼요. 그렇기 위해서 제가 유에스링크 최근에 찍어드리면서 이거 이제 상패 비밀 노리지 마라. 이제 신규, 신규로 진입을 하지 말고 내가 들고 있는 분들만 좀 노려라. 특히 이제 뭐가 필요해요? 결국에 이 상패빔이란 것도 결국에 세력들이 거래량 뛰면서 다시 한번 들어올릴 거예요. 왜냐? 상패가 이제 오늘 딱 하루 남았으니까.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께서도 지금 머리가 굉장히 많이 아프실 거라 생각하는데, 유에스링크 같은 경우도 뭐 삼십 분 봉으로 봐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이제 열한 시쯤 어마어마하게 지금 뭐가 터졌어요? 매도 물량이 확 터졌단 말이에요. 자, 일요일 오전부터 지금 팡 터지면서 이 상패빔을 쏘지 못하게 내려막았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저는 선택을 해야 돼요. 내가 스왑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해외 거래소는 지금 그대로 상장이 되어 있거든요. 해외 거래소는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홀딩을 하고 좀 기다릴지, 아니면 플러스, 아니면 내가 다시 한번 한국 거래소에 지금 다시 한번 참여하는 걸 기다려야 되는 건지, 그것들은 제가 전부 다 다시 한번 일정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유에스링크 관련돼서 내가 너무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유에스링크 충분히 저희가 대응까지도 가능하다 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이에요. 오늘 마지막 타점을 저는 이제 밤새면서 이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밤새면서 지켜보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 폭발적으로 나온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이 버추얼 프로토콜 그랬던 것처럼 신호, 매수가, 매도가, 지금 진입, 마지막으로 이 상패빔에 대한 목적, 이제 목표가라 그래야 되죠.
이 상패빔의 목표가까지 제가 전부 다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에서 잡아드릴 거니까 유엑스링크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요. 지금처럼 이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숫자로 일 번, 자 숫자로 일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다시 한번 버추얼 프로토콜처럼 다시 한번 얘가 친, 이제 추세가 바뀐다, 방향성이 바뀐다 그러면 놓치지 않고 잡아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조금이라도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